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에스엘과 성우하이텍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8월 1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4시 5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에스엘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히 자동차 조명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이죠. 범퍼 레일이라고 해가지고 앞에 들어가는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또한 배터리팩 이런 것들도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어제 오늘 역시 자동차 종목들이 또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왜 또 하락이 나왔을까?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또 드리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에스엘 또는 성우하이텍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여기 보시면 제가 에스엘에 대해서 자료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세력 분석이 끝났고요. 투자 전략인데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전략, 향후 전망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에스엘 성우하이텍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종목들에 대해서 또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여기 보시면 현대차, 기아 등 해가지고 자동차 종목들에 대한 견해들 드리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시장에서 봐야 되는 정보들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렇게 추천주도 드리고 있는데요. 삼성 SDI 7월 29일이죠. 근데 어떻습니까? 30일날 급등이 났죠. 이날 8% 올라갔었고요. LNF가 우리가 그 앞에 보시면 28일, 9일에도 말씀해 드렸고요. 결국엔 어떻습니까? LNF 30일날 10% 급등해버렸죠. 한미반도체 7월 30일이고요. 31일날 역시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잘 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010-8298-7761 에스엘 또는 성우하이텍 보내주십시오. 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조명 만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제 이제 그 자동차 종목들이 많이 급락이 좀 나섰던 이유는 바로 현대차, 기아가 내려갔기 때문이죠. 내려갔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미국과의 관세 문제입니다. 원래는 우리가 FTA에 적용을 받아서 0%였는데요. 트럼프가 등극을 하면서 15%로 관세가 크게 늘어나 버렸습니다. 물론 이거는 절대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부담이 되는 것은 사실이고요. 우리나라의 제품 단가, 즉 단가가 올라가고 마진율이 떨어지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근데 우리나라만 15%를 맞은 게 아니고요. EU는 얼마 맞았죠? 똑같이 15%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일본도 똑같이 15%의 관세를 매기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얼마라 합니까? 뭐 50% 이런 얘기 나와주고 있죠. 캐나다가 25% 뭐 이런 이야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인도가 23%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뭐 계속해서 뭐 대만이 20% 뭐 이렇게 이제 관세가 계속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만 관세 매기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들도 이 높은 관세를 트럼프 때문에 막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이 자동차가 미국 시장에서 많이 팔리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제품 품질로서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처음에 이제 25%를 두드려 맞았는데 그래도 이 조선업을 포함해 가지고 협력하겠다 그래서 15%까지 내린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악은 지금 면한 그런 상황입니다. 현대차 그룹에서도 15% 된 거에 대해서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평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굉장히 좀 좋지가 못했습니다. 여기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보이시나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코스피가 3.8%, 그리고 코스닥은 오히려 4% 빠졌습니다. 800선 밑으로 내려왔고요. 3200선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러면서 3100선 근처까지 내려왔다라는 것이죠. 오늘 시장이 좋지 않아서 빠진 거고요. 실질적으로 뭐 SL과 성우하이텍에 악재가 떠서 내려간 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현재 SL과 성우하이텍의 차트가 비슷합니다. 어제 급락했었고요. 오늘 추가 하락이 SL이 좀 나왔고, 역시 성우하이텍 역시도 뭐예요? 어제 급락이 나왔고요. 오늘 추가 하락이 조금 더 나온 이런 상황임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두 회사에 지금 문제가 있느냐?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종목들이 비록 미국에서 관세를 맞는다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판매 감소가 굉장히 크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현재 자동차 램프를 판매하고 있는 SL 같은 경우에는 주가는 현재 많이 빠졌지만 오히려 저는 오늘 같이 이렇게 모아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램프 부분에서요, 국내 시장 점유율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SL에 대해서 보유 의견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우하이텍도 마찬가지겠죠. 성우하이텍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는 많이 빠졌지만요, 그래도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저점을 조금씩은 높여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종목도 그렇게 나쁜 회사가 아닌데 최근에 이제 자동차 종목들이 하락은 많이 나왔는데 복구가 전혀 되지 못했다라는 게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성우하이텍도 이렇게 많이 빠져버렸는데요. 그래도 작년 실적 1분기보다 올해 실적 1분기가 좋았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아마 올해 2분기도 괜찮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성우하이텍 역시도 배터리팩 만들어가지고 납품, 현대차 납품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법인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관세 두드려 맞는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 모두 자동차 종목 중에서 나름 괜찮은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는 저는 저평가라고 보고 있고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에 대해서 매수 전략이 궁금하다면 010-8298-7761 에스엘 성우하이텍으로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 나가니까요. 참고를 해주세요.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